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팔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저희는 애기 사진 찍은 거 앨범 나와서 앨범 받고 지금 판교 화랑공원에 놀러 나왔어요.
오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 팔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로아 오늘 선물 받은 가을옷 입고 나들이 나왔습니다. 로아 이제 도착했어요. 지금 아빠는 <laughs> 유모차와, <laughs> 유모차와 싸우고 있는데요.
어, 별로 안 어려운, 별로 안 어려운 것 같긴 한데.
지금 저희 이거 브릿지 선 캐노피로 바꾸려고 싸매고 있습니다.
어, 이게,
아직, <laughs> 아직 부가부와 친하지 않거든요.
이거
우리 로아는 엄청 얌전하게 잘 있어요. 아, 귀여워. 로아 조금만 기다려줘. 아빠 다 했대. 저희는 남편 회사에 주차하고 지금 공원으로 가고 있어요. 부가부 선 캐노피로 바꾸고 가고 있습니다. 뭔가 개인적으로 노란색보다 이 하늘색이 예쁜 것 같네요. 그리고 이, 이 가방이랑 색깔이 잘 어울려. 선 캐노피가 확실히 옆에
티에 있어서 덜 답답해하는 것 같긴 하다.
망사? 망사? 저걸 뭐라고 하지?
그물망.
그물망으로 되어 있어서 음 그래서 바람이 잘 통해서 애기도 시원할 것 같아.
메쉬로 돼.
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여기 열려서 여기로 애기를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맞아.
슉!
여기 사람들 다 여기 시켰나?
로아 지금 배고파해서 아비뉴프랑 수유실 가서 수유하고 집에 가려고요. 계속 입을 오물오물거리고 있어요. 근데 카메라 켜니까 입을 안 오물거리네.
응.
<laughs>
<laughs> 음. 음.
로아야 이제 도착했어. 여기 지하 일 층에 수유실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. 여기입니다. 응, 아무도 없어. 오, 여기도 되게 아담한데 뭐 잘 돼 있어. 있을 거 다 있네.
오늘은 잠깐 밖에 나온다고 액상 분유를 가지고 와가지고
아이, 잘 먹어요. 아구 잘 먹어요. 우리로 아이고 잘 먹어. 잘 이용하고 갑니다.
심술수가 났다.
왜 심술이 났지? 아니야. 기분 좋아서 그러는 거야, 지금. 아닌가. 저희는 이제 집에 갑니다. 로아는 자다가 깨서 한바탕 울다가 지금 카시트를 탔는데, 로아야, 어우, 앞으로 좀 이렇게 기대고 있어야지, 위험해. 지금 저거 빨고 싶어가지고. 미레 도레 미미미 렐렐레 미솔솔 미레 도 도레 미미미 렐레 미레 도. 와! 로아야, 졸려? 침을 그렇게 줄줄 흘리고 있는데? 아? 침을 엄청 흘려요. 로아한테 새로운 장난감을 사줬어요. 변신 큐브! Tummy time 할 때 좋다고 하는데 로아는 아직은 막 크게 흥미는 없는 것 같은데? 다 이렇게 입으로 넣으려고. <laughs> 귀여워. 로아야, 힘들면 안 해도 되는데. 로아가 앞으로 가고 싶구나. 우와, 맞아요. 너무 잘하고 있어요. 우리 로아는 그렇게 해서 앞으로 가는 거란 걸 어떻게 알아?
야, 야, 재밌다. 나 재밌죠? 아, 영혼 없는 느낌인 것 같은데? <laughs> 영혼이 없는 것 같은데? 용, 용.
제가 산후 필라테스를 시작했어요. 오늘이 육 회차 수업을 했는데 와, 진짜 너무 힘들어요. 산후 필라테스라 그래서 되게 그냥 쉬운 운동 할 줄 알았는데 요즘은 산후 필라테스라고 해서 쉬운 운동 안 한다 그러더라고요. 엄청 빡세더라고요. 그리고 다행히 저 복직기계근이랑 다 다쳐가지고 이제 힘든 운동을 해도 된다 그래서 오늘은 다리 운동이랑 복근 운동을 완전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. 운동은 진짜 확실히 갈 때는 너무 힘든데 다 하고 나면 너무 개운한 것 같아요. 오늘 추석인데 선생님이 차가 밀려서 좀 늦으셨다고 음료를 사주셨어요. 아, 너무 힘들어요. 몸짱이 될 거예요.
오늘은 로아를 데리고 판교 현대백화점에 가려고 해요.
오늘 책 사러 갈 거예요. 이유식 책.
이제 로아 이유식 좀 있으면 시작할 때라 이유식 책 사러 가려고 합니다. 오늘 그래서 로아 오늘 가을맞이로 예쁘게 옷 입혀봤어요.
선물 받은 옷이 많아서 빨리 입혀야 돼요. 아니면 못 입을 것 같아요.
로아 여기 보세요. 로아 여기 보세요. 야, 아, 아, 음.
여기 이렇게 살짝 접어도 예뻐.
<laughs> 아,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
아이고 좋아.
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우리 딸 너무 예뻐.
아이 좋아. 가자 이제.
어? 가볼까? 가볼까? 가볼까요? 가볼까요? <laughs> 음. 너 언제 저런 거 타볼 거예요?
그치? 맞아. 맞아 맞아. 우와 잘한다. 맞아 맞아. 로아 발 재밌어? 발 다시 잡아봐. 요즘에 발을 얼마나 가, 가지고 노는지.
오늘 또 로아 데리고 나왔어요. 야무지게 연휴를 즐기는 중. 로아야, 로아야. 엄마 아빠는 빵 먹고 로아는 손 먹고. 로아 여기 와보세요. 로아씨. 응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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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이렇게 아기 때 밖에 많이 데리고 나와요. 낯 안 가린다고 해서 열심히 데리고 다니고 있습니다. 후. 오늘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사준 옷 입고 집 근처, 아, 안 떨어뜨렸어. 집 근처 카페 나왔어요. 요즘에 집 근처에 이런 대형 카페가 많이 생겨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. 로아야, 로아야, 어? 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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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로아 다 커서 여기 엄마 아빠랑 같이 오나 걸어서.
로아야, 왜 그러고 있는 거야? 에이, 알았어, 알았어.
와이프가 친구들하고 놀러가고 첫 로아 낳고 처음으로 오늘 외박하는 날인데 저랑 로아랑 이제 무사하게 잘 있을 수 있게 기도해주세요. 지금 로아는 저랑 이 애벌레로 놀고 있답니다. 로아 냥! 로아 냥! 로아 냥! 방금 전에 로아가 그래도 오늘 낮잠을 길게 안 자는 아이인데 저랑 있어서 그런가? 낮잠을 좀 길게 자서 방금 밥 먹이고 이제 이렇게 놀아준 다음에 좀 이따 tummy time 시키고 또 조금 더 놀아주고 로아를 재워볼 예정입니다. 저의 계획은 그래요. 로아, 오늘 아빠랑 잘 있을 수 있죠? 아빠랑 잘 있을 수 있나요? 잘 있을 수 있나요? <laughs> 음, 그랬어.
음. 음. 어, 그랬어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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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로아랑 tummy time 시간 가져보려고요. 로아야, 앞으로 가보세요. 앞으로 가보세요. 로아가 이제 tummy time을 제법 잘해서. 어? 어이구 잘한다. 어, 저 보세요. 배밀이를 아주 장난 아니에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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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딸 대단해. 어이구, 저 봐요. 전 이제 이 상태로 로아랑 tummy time을 로아가 지겨워할 때까지 좀 즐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로아 눕히고 왔는데 오늘 밥을 너무 안 먹었어요. 엄마가 없어서 그러나 애가 밥을 오늘 너무 안 먹었어요. 그리고 지금 빨래 돌아가고 있고 로아는 침대에 눕히고 왔습니다. 로아가 이대로 잘만 자준다면 오늘 이대로 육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일곱 시 오십사 분. 파이팅! 다행히 어제 와이프 없는 첫 밤이었는데 로아가 한 새벽 두 시에 깨고 네 시에 깨고 다시 잘 자가지고 다행히 잘 보냈어요. 저 아침 일곱 시 반에 일어났는데 로아가 이미 깨서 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몇 시에 일어났는지는 모르겠지만 로아가 안 울고 잘 놀고 있어서 일곱 시 반에 깨서 기저귀 갈아주려고 봤더니 응아를 살짝 해가지고 기저귀 갈아주고 방금 밥 먹였어요. 로아는 지금 밥 먹고 잘 놀고 있어요. 생각보다 나 육아 고수일지도? 로아야, 오늘 엄마 오후에 올 때까지 조금만 더 아빠랑 잘 놀고 있자.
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가 왔습니다. 내추럴 티타늄 색상이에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오, 오빠 봤어? 엄청 예뻐.
장난 아니?
음, 지금 영상에 나오는 색깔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색상 요렇게 빛 받으면은 영상에는 약간 노란빛이 도는데 실제로는 전혀 노란빛은 안 돌아요. 노란빛이 좀 도나? 아니, 안 도는데. 오.
찹. 카메라는 엄청 툭 튀지만 케이스를 끼면 좀 괜찮아지겠죠? 그리고 음, 아주 가벼워요. 제가 십삼 프로를 쓰는데 십삼 프로랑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? 이거는 프로 맥스인데? 오, 아주 예쁩니다. 그리고 이제 바뀐 C타입 케이블이 들어있고요. 이제 이걸로 로아 사진을 더 예쁘게 찍어줄 거예요. 로아 새로운 장난감 생겼어요. 보행기. <laughs> 저 노란색 아이스크림 콘같이 생긴 거 되게 좋아해요. 이렇게 발판이 있어서 발판 있을 때는 소서나 점퍼루처럼 활용하다가 이제 키가 크면 저거 떼면 완전 보행기처럼 활용할 수 있어요. <laughs> 귀여워. 그리고 저희 트립트랩 조립했어요. 화이트 워시 색상으로 샀고 그냥 저희 집이랑 제일 잘 어울리는 색깔 같아서 이걸로 구매했어요. 지금 로아가 자고 있어가지고 제가 작게 말하는데 화이트 워시 색상이 인기가 제일 많은 색상이라 저희도 한 한 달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예뻐요. 여기 앉아서 이유식 먹을 로아를 생각하니까 또 너무 울컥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네스까지 장착했고 이 식판은 어, 많이 더러워진다고 해서 커버를 따로 구매했습니다. 이거는 아마 이번 주 안으로 배송이 올 것 같아요. <laughs> 맞아요. 그리고 저희 그 마이비데 저 그 출산 가방 쌀 때 이거 챙긴 거 영상 보셨죠? 그때는 제가 일반 그 그냥 하늘색으로 챙겼었는데 그 영상 보시고 크리넥스에서 이 밸런스 케어 마이비데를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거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. 저 제가 단유를 하고 한 한 달 반? 두 달 만에 이제 대자연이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이거를, 이 분홍색 밸런스 케어를 처음 사용하게 됐는데, 어, 엄청 좋아요. 그 파란색도 사실 되게 좋은데 이거는 그 여성들에게 좋은 프로바이오틱스가 따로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부드럽고 자극 없고 엄청 산뜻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남편도 쓰고 있어요. 분홍색으로. 근데 진짜 출산 준비물로 이 마이비데는 꼭꼭 필요합니다. 최고. 범퍼 침대 엄청 귀엽죠? 저희 이거 비비엔다 거고 원래 정가가 사십만 원인가? 그런데 핫딜 뜬 거 구매해서 이 범퍼랑 여기 위에 요거 가랜드 이거랑 그 패드, 침대 패드까지 해서 이십육만 원에 구매했습니다. 사이즈가 대략 이 내경이 백육십이고 이거 하나 펴면 제가 키가 백칠십일인데 충분해요. 그 남편도 이거 펴면 남편까지도 누워서 잘 수 있어요. 그 막 일룸 쿠시노나 이렇게 원목 침대 같은 거 뭐 애기들 오래 쓰게 뭐 그렇게 많이들 하던데 사실 저는 그거 선택 안 한 이유가 일단 그 낙상 위험이 어쨌든 이렇게 완전 바닥에 붙어있는 범퍼 침대보다 낙상 위험이 크고 또 애기가 떨어지면 좀 크게 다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선택을 안 한 게 가장 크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어차피 뭐 그런 걸 사도 애기들 뭐 초등학교나 이렇게 가면 또 매트리스도 바꿔줘야 되고 뭐 칠, 팔 년 쓰면 다 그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럴 바에는 그냥 일단 이거를 뭐 한 여섯 살, 일곱 살까지 쓰고 그 이후에 이제 그런 좀 제대로 된 침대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저도 거의 초등학교 들어갈 때 제 원목 침대가 처음 생겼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때 해도 늦지 않을 것 같고, 그다음에 아기가 이제 막 뭐 십 개월 이 정도 되면은 막 뭐 잡고 일어서려고 하잖아요. 그러면 진짜 그렇게 좀 높은 침대가 진짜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여기가 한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아기가 이걸 만약에 타고 넘어가도 별로 다칠 위험이 없고, 그래서 저는 차라리 아기가 이렇게 잡고 일어서서 타 넘을 것까지 생각을 하면 처음에는 이, 이런 그냥 범퍼 침대를 쓰는 게 좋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걸로 선택을 했습니다. 확실히 넓어지니까 아기가 되게 좋아해요. 그리고 여기 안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요렇게 원래 쓰던 모빌 위에다가 달아줬어요. 그래서 로아가 자면서 위를 보면 이렇게. 근데 위에다가 이걸 달아놓으니까 아기가 자꾸 너무 똑바로 자더라고요. 그래서 두상이 <laughs> 걱정돼서 지금 모빌을 뗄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. 그래서 옆에 저거 하트 모양 저거 달아놔서 이렇게 옆으로 좀 보게 하려고 한 건데 이게 의도치 않게 이 모빌을 자꾸 보게 되면서 똑바로 자더라고요. 이렇게 옆누 베개를 해줘도 자꾸 똑바로 자길래 이거를 떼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저는 두상 집착 엄마거든요.